탈선 감점입니다. 점수 미달 불합격입니다.
안 해먹어. 보시다시피 저는 면허를 따러 학원에 어제 등록을 하고 오늘 안전교육을 학과 교육을 받고 귀가를 하는 중인데, 첫 시간, 그 학과 교육 첫 시간에 그 영상 같은 걸 보여주는데 그 영상이 맨인 블랙박스 약간 그런 교통 시사 탐사 프로그램 그런 <laughs> 영상들을 보여주는데 막 백중 추돌 사고 이런 거 <laughs> 보여주는데 아주 소름이 돋더라고요. 운전 어떻게 하나 했는데 교육을 받다 보니까 또 할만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도로교통공단입니다. 여기서 신체검사 받고 필기시험 보는데요. 70점이 커트라인인데 저 78점 겨우 맞았습니다. 저는 지금 도로주행, 장내주행 하러 가는 날인데 떨리네요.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좀 밝았고 그리고 날씨도 좀 좋았던 것 같네요. 에휴. 한 시간 뒤에 시험 봅니다. 스타벅스 바로 앞에 있는데 가서 시간 좀 때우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잘 못하는데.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후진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5초 내에 와이퍼를 켜세요.
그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방향 지시등 위반 감점입니다.
아씨. 하나, 둘, 셋. 반클러치. 정신에서 저기서 말을 말해야지, 말을 말해야지. 다음부터 안 들으면 돼. 안 틀리면 돼. 응. 패턴 잘 지키고 넘어가서 보는 겁니다. 괜찮아, 괜찮아. 차 오는 차 없지? 자, 가는 거야. 방향지시등 0점은 너무 큰 거 아니냐고. 빨간불 나 갈 때까지 그대로 있어줘. 아니겠지? 나 갈 때쯤에 되겠지? 왜 이래, 이래.
탈선 감점입니다.
아씨.
확인되었습니다.
탈선 감점입니다. 점수 미달 불합격입니다.
안 해먹어, 씨. 아유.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지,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응시생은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네, 여러분, 저는 보시다시피 T자 주차에서 잘못 들어가고 잘못 나와서 네, 두 빠따로 <laughs> 탈선 감점 두 빠따를 맞고 실격입니다. 내리세요 소리를 듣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더 솔직히 근데 뭐 이거 떨어진 거는 화가 나긴 했는데 사무실 들어가니까 사무실 직원이 이게 떨어진 사람들 마음을 잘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 씨 우산 안 가져왔네. 아, 씨, 짜증. 그러고 제 시험비는 33,000원입니다. <laughs> 제 하루 알바비가 43,000원인데 네, 10,000원 남겨놓고 다 빼먹네요. 이런 망할 놈들. 저도 학원이나 차려야겠어요. 진짜 치킨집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편의점 하면 안 되고 운전면허 학원. <laughs> 돈 있으신 분들 운전면허 학원 차리세요. 앉아서 돈 법니다 진짜.